옹진군의 숙원 사업인 대형 여객선 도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대형 여객선을 운영할 선사 모집에 다수 업체가 참여한 건데요. 옹진군은 빠른 시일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고 운항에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백열 개가 넘는 섬으로만 구성된 옹진군. 주민들은 유일한 교통수단인 여객선을 타야만 육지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옹진군 주민들이 이동하는 데는 날씨가 절대적 영향을 미칩니다. 해상에 강한 바람이 불어 풍랑주의보가 뜨면 여객선 운항이 전면 통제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난히 궂은 날씨가 이어진 지난해 십이월엔 백령에서 인천으로 가는 여객선이 이십일 일이나 결항하기도 했습니다.
선박 크기가 좀 작은 이유로 인해서 조금만 풍랑주의보가 있어도 작은 선박이 결항이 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운항하는 날보다는 결항하는 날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에 옹진군은 백령 인천 항로에 대형 여객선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이천 톤이 넘는 대형 여객선은 풍랑주의보가 떠도 상황에 따라 운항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옹진군은 지난달 구일부터 백령 인천 항로에서 대형 여객선을 운영할 선사 모집에 나섰습니다. 사십 일간의 모집 기간을 거쳐 지난 십칠 일에 마감한 결과 다수 업체가 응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여건에 맞는 건조와 운항 능력을 갖춘 선사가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어서 우리 주민들이 바라시는 대로 빠른 시일 내에 운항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꼭 그렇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옹진군은 빠른 시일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고 대형 여객선 도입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옹진군이 대형 여객선 선사를 공모한 건 이번이 열 번째로 그동안 아홉 차례나 무산된 전력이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호입니다.